안녕하세요. 김유나의 브런치의 김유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누구를 만나러 왔는지 궁금하시죠? 저도 너무 궁금한데요. 일단 저와 함께 그분이 일하시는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게요. 오늘 보셨나요? 오늘은 강센 강달철 대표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강센 주식회사 강쌤을 왔는데요. 과연 요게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이번에는 우리 이제 창업을 준비하는 엑셀러레이터에 대한 질문이 아니라 예비 창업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창업을 하시다 보면 초기 창업의 이제 자금에 대한 문제, 자금 투자에 대한 부분이 가장 어려운데요.
네.
그러면 이 자금 투자를 받으려면 어떻게 우리 초기 창업자분들은 하셔야 되는 건지, 물론 뭐 멘토링도 있겠지만 그런 우리 강 대표님만의 팁이 있다면, 노하우, 아니면 나는 이렇게 좀 해야 한다.
어, 예.
<laughs> 어렵죠. 네.
굉장히 어려운 <laughs> 질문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어려운 질문이지만 오늘 조금 풀어주시라고 제가.
어, 네.
네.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그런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일단 자기 자본으로 하는 게 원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자기 자본이라는 것의 한계가 좀 있기 때문에 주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내가 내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그 부분을 value up을 해서 어느 정도 성과를 만들어내는 부분인데 예비 창업 상태에서 어떠한 자금에 대한 부분이 아마 제일 클 겁니다. 뭐 팀 빌딩도 있고 뭐 아이템 검증도 있고 BM 수립도 있겠지만 이 자금에 대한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자본이 중요하다라고 하지만 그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는 요즘 이제 저희 정부 지원 사업이나 이런 창업 쪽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강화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지원을 좀 잘 활용하는 부분들을 한다라고 하면 생각보다는 좀 더 예비 창업 상태에서 창업을 해서 성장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용이한 부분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단계별로 정부 지원 사업을 목적으로 사업을 하면 안 되거든요. 창업을 함에 있어서. 근데 단 그 업력에 따라서 꼭 한번 경험을 해야 되는 단계가 있어서 예비 단계라고 하면 예비 창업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시고 예비 창업에 만약에 선발이 만약에 되신다라고 하면 그거는 1차적으로는 인정을 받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안에서 많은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투자에 대한 부분도 자연스럽게 투자자도 만날 수도 있고 그리고 내 아이템을 고도화하는 부분에서 R&D와 관련된 정부 지원을 또 받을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말 창업을 하고 싶은 부분에서 예비 단계에서부터 가신다라고 하면 1차적으로는 정부 지원 사업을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하시고 거기에 실제 이제 여러분들 예비 단계에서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엔젤 투자자들이나 accelerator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단 뭐냐면 여러분이 조심하실 거는, 주의하실 거는 단순히 투자만 받는 개념보다는 그 부분에서 내 사업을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에서 투자를 생각을 하시고 그런 전략적으로 도움이 되는 투자자분을 만나는 부분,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발품을 많이 파셔야 되는 게 전제 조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좋은 얘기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딱 한 번 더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앞에 있는 질문과 좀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정리의 개념으로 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최근에 제가 뉴스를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 우리 초기 스타트업 분들이 말 그대로 시드 부분에서 창업이 멈추는 계기가 되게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만큼 투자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크고 자금이 없어서 이제 제품이라든지 서비스에 성장할 수 있는 그 과정이 조금 어려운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좀 봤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대표님께서는 이렇게 멈추지 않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고 투자를 받으려면 어떠한 방법들이 있는지, 방안이 있는지, 이거를 또 반복되는 얘기긴 하지만 좀 정리를 마지막으로 해주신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내가 좀 성장하기 위해서는 혼자는 어렵습니다.
네.
이게 이제 사업이라는 자체가 주변에 많은 도움도 받아야 되고 협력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주변에 많은 분들하고 내 사업에 공감이 된 많은 분들하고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내 사업을 조금 성장시키는 부분이 필요한데, 여기에서 어떻게 보면 중요한 거는 accelerator로 활동하시는 분들이나 accelerator사들과의 좀 네트워킹을 좀 하셔서 그분들의 도움을 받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내 사업을 키우는 데 있어서는 초기 때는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자금으로 하면은 일반 벤처 캐피탈이나 저랑 뭐 크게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작지만 그 시드에 본인들이 갖고 있는 네트워크나 인프라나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연결을 시켜드리고 도움을 주는 조력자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초기 예비 단계에서는 accelerator를 어떻게 보면 만나셔가지고 거기에서 자금적인 측면이나 사업적인 측면 이런 부분들을 좀 풀어가는 과정을 한다 그러면 그 약간 어려움을 좀 쉽게 극복할 수 있는 부분, 생각보다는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지는 않으시더라고요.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해서 하고 저희들도 그렇게 해서 이제 만난 팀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시드 개념으로 하고 지금도 이제 incubating을 하고 이 공간에서도 한 세 팀 정도가 그렇게 저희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갑자기 이제 대표님이 이런 얘기 하시니까, 네트워킹 얘기 하시니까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그 학자 겸 이제 스타트업을 또 멘토링 하신 분의 이야기를 좀 들었는데요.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스타트업은 대기업의 축소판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처럼 스스로 뭔가 움직이고 네트워킹 활동이 가장 중요한 첫 단계다라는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대표님도 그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내가 자금이 필요하고 그 자리에서 머무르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꾸준한 노력이 가장 필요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우리 인터뷰해 주신 강달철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김유나의 브런치는 2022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시거나 만나뵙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우리 아래 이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그분들을 찾아가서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부인은 이렇게 한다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